어제 저희가 이제 자료형이라는 거를 같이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복습하고 오늘 내용 진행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수업 페이지에 보시면 올려놓은 그 참고 자료 있었죠? 이거 한번 다시 볼게요. 수업 페이지는 DTE예요. tutu.kr DTE. E는 대문자 구분해 주셔야 되고요. 자, 참고로 아직도 Visual Studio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은 REPL 요걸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자, 아직 안 되시는 분 계신가요? 자, 없으시죠? 자, 그럼 Visual Studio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료형이라는 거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이 구분하는 방법은 메모리 크기에 따라서 구분하기도 하고 정수형이냐 실수형이냐 어떤 형이냐에 따라서 구분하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세분화시킨 이유는 같은 숫자를 사용해도 요 범위 마이너스 128부터 127이에요. 요거 잘못 나와 있는데 교재에는 127이라고 잘 나와 있을 겁니다. 여기 안에 포함되는 숫자를 포함할 때는 굳이 4바이트 쓸 필요 없고 1바이트를 쓰면 되지 않느냐. 그리고 엄청 큰 천문학적인 숫자를 다뤄야 할 때는 요걸로는 어림도 없으니까 이렇게 8바이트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되겠다 싶은 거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원래 C 언어가 이제 만들어진 지 되게 오래된 언어이기도 하고 지금도 이 사용되고 있는 분야가 그 기계에다 직접 프로그램 심어서 기계를 제어하는 쪽에 많이 쓰이거든요. 아무래도 이 C 언어가 타 언어에 비해 상대적으로 빠르기 때문에 즉각적인 반응을 해야 되는 그런 기계에 많이 쓰여요. 그걸 이제 embedded라고 보통 표현을 하고요. 자, embedded 같은 경우는 아주 소형 칩에다가 소형 기계에다가 프로그램을 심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막 메모리가 막 몇 개가 되지 않습니다. 엄청 적어요. 그래서 작은 메모리에다가 많은 데이터를 우겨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세세하게 신경을 써야 돼요. 숫자를 128을 넘지 않는데 int를 쓴다? 엄청난 낭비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눠 놨는데, 근데 저희가 사용할 때는 굳이 이렇게 나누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신경 써서 막 128 이하라고 해서 무조건 뭐 차에 넣어야 된다? 이런 거 별로 없습니다. 메모리가 넘쳐나기 때문에 그냥 보통 int로 많이 써요. int가 웬만한 데서 다 표현이 가능하고 실제로 컴퓨터 내부에서 계산이 될 때는 int로 계산되는 게 가장 빠르기 때문에 메모리에 캐릭터로 저장을 해도 컴퓨터가 가져와서 계산할 때는 int로 변환해서 계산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어쨌든 우리는 int 위주로 쓰면 된다. 맘 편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도 알아는 두셔야 돼요. 특히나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따로 쓰이기 때문에 캐릭터랑 int는 확실하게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롱이랑 숏는 뭐 기억 안 나면 나중에 한번 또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실수도 마찬가지예요. float으로 웬만한 거 다 퉁칠 수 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정말 필요하면 이제 더블 같은 거 쓰시면 돼요. 기억이 안 나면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서식 지정자라는 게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자료형은 뭐고 서식 지정자는 뭐냐? 뭔가 자료형이랑 관련이 있어 보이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 출력 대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출력에 관련된 얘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출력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출력을 할 건데 그 전에 이 코드에서 쓰여 있는 이 각각의 의미나 이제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안 하고 넘어간 것 같아서.